다음은 어르신을 위한 색상할 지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당연히 각식품군을 매일 골고루 먹는 게 좋고요. 식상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식사는 규칙적으로 안전하게 드시고요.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수분 섭취 많이 하고요. 술은 칼로리가 폭탄이잖아요, 여러분. 영양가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술은 적게 마시고요. 다음에 우리가 운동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활동량을 늘려서 운동을 통해서 건강체중을 유지하도록 해야 되는데, 예, 외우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책에는 좀 어렵게 나와서 제가 쉽게 좀 바꿨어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은 매일 30분 하고, 주 2회 20분 이상 근력 운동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매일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하고 주 2회 20분 이상 근력 운동하셔서 이렇게 활동량을 늘려서 건강 체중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